안녕하세요. 찜입니다. 찌하 반가워요. 네, 제가 이렇게 녹화를 켰어요. 제가 이번에 녹화를 킨 이유는 이번에 제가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을 개설했잖아요. 근데 저작권이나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서 유튜브 다시 보기가 더 이상 아마 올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당분간은 다시 보기보다는 라이브 방송 편집이나 아니면은 소스 같은 것들 생기면 그런 것들 클립 같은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편집해 놓는 게 어떨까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왕 시작하는 김에 한번 유튜브를 가동을 시켜보자 가지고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되었어요. 제가 지금은 당장 소스가 없잖아요. 편집 실력도 없고. 그래가지고 편집 실력이랑 소스 같은 것들 만들고자 아마 당분간은 브이로그 같은 것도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라이브 방송 내일 키면은 또 내일 이제 라이브 한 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전혀 카톡이었네요. 어쨌든 그런 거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이상 찌뮨이었습니다. 찌바 반가워요.